안녕하십니까, 황인혁입니다. 요번 여름 너무 더웠죠. 이래저래 열심히 잘 무속생활 하고 있고요. MBC에서 기분 좋은 날에서 취재가 들어와서요, 가서 녹화하고 왔고요. 주제는 돈 걱정 없는 황금 노후에 관한 얘기를 좀 하고 왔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 이제 테마 중에 하나가 무속인들이 로또 번호 맞춰주겠다고 사기친 거 이번에 이슈 됐었죠. 좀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이제 그거 관련해서도 조금 인터뷰를 방송에서 토크를 좀 하고 왔고요. 채널에 올리려고 이제 마음 먹었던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무속 관련 채널이다 보니까 첫 번째 테마로는 이제 빙의에 관한 얘기를 좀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 테마로는 이제 그 신내림굿, 요번에 그 지리산 성모천왕 기도터를 제자들하고 같이 갈 건데 인터뷰 좀 하면서 이 무속 생활에 관한 얘기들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위로 올라가면 이제 성모천왕 할머니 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여기 이제 기도하러 왔고요. 또 이제 팔도 명산이라고 하죠. 그 산 중에 하나고, 소산, 육산이 있는데 소산으로 들어갑니다.
사실은 이 신제자들도 빙의예요. 무속무자 자체가 그 하늘과 땅을 연결해주는 어떤 사람의 형상의 모습인데, 한문으로 보면 정확하게 얘기하면 빙의라는 것 자체가 그 복수의 영혼이 들어와서 그 사람의 생각이나 마음이나 이런 육체를 지배하는 거를 빙의라고 하거든요. 정신과에서는 해리성 장애라고 해서 하나의 병으로 지정을 해놨는데, 빙의는 분명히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가 이제 우리가 무속세계에서 흔히 하는 말, 수비라고 그러죠. 수비가 이제 쉽게 잡귀신, 이렇게 잡신. 두 번째로는 이제 돌아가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돌아가신 우리 일가 친척이나 내 부모님이나 형제 중에 극락에 못 가고 자손 몸으로 들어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조상빙의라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신빙의라고 하는데, 돌아가신 분 중에 최소 3대조 이상 천상에서 기도를 해서 신명의 명패를 잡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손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중생구제 하시려고 오시는 거죠. 그런 경우도 쉽게 해서 하나의 빙의다. 신내림을 받으신 분들 중에 상담을 저한테 왔던 분이에요. 신굿을 하면서 본인이 어떤 신을 받았는데 그때 산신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분이, 너희 조상의 어느 분이 산신으로 오셨을까? 저희 아버지요. 아니, 돌아가신 지 10년, 20년도 안 된 분이 어떻게 신으로 와요? 그럼 조상 신인 거지. 언니가 있었는데 병으로 죽었어요. 그 언니가 선녀로 왔어요. 그건 그냥 조상신이지, 그건 선녀로 올 수가 없어요. 선녀의 역할을 할 수도 없고. 빙의에 왜 걸려요가 이제 첫 번째 질문이에요, 보통. 상가집 갔다가 붙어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교통사고로 사망했는데 그 친구 상가집에 갔다 와서부터 내가 몸이 이상하다.
퇴폐업소 가셔서 그런 데에서 또 붙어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여성분들이 여러분의 남성분들과 그 관계를 가지면서 그 여성분들도 자기도 모르게 숙주가 되는 거죠.
음, 관계가,
여성분들 쉽게 생각하고 내가 원치 않은 임신을 했으니까 낙태해도 되겠다. 낙태함으로 인해서 오는 빙의도 있어요. 살인한 거죠.
아,
그럼으로 인해서 본인 몸속에 잠겨져 있어야 되는 문이 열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아이가 이게 뱃속에서 죽잖아요. 그걸 태아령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 원한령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그러면서 귀신이 다 들어오는 거죠. 예, 예.
그런 타이밍이 된다.
그러니까 그렇게 들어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보통 보니까.
음,
제일 많이 제가 본 사례 중에 하나가 굿하시면서, 예, 굿이라는 것 자체가 영을 다루는 일인데 그걸 이제 잘못 굿을 하는 경우, 굿하고 난 다음부터 우리 제 유튜브 3편에 보면 신지영이 같은 경우
음,
굿을 좀 진행을 해야 좀 상황이 풀리고 나아진다라는 그런 면목으로 했어요.
후 뱉어! 후 뱉어! 한 번 더! 한 번 더! 그 친구도 이제 원래 아무것도 하지 않았으면 그렇게 본인이 빙의에 걸리거나 이러지 않았을 텐데 빙의에 걸려서 본인이 일상생활이 정지가 돼버리고 밖에도 돌아다니지 못하고 이런 상황들.
음,
사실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좀 이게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저도 100만 명 중에 한 명인데, 이 대한민국의 그 많은 무속인 중에 한 명인데, 사실 신내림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중생구제하기 위해서 소통하면서 그 사람들 고민도 좀 들어주고, 뭐 예를 들어서 답답한 부분이 있으면 좀 기도를 해서 좀 풀어도 주고, 이렇게 해주는 게 무속인이 해야 될 일인데, 뻑하면 굿시키는 분들이 있어요.
음,
야, 이거 굿해야 된다. 이거 굿해야 된다. 그거 사기거든요. 어떤 분 보니까 뉴스에 보니까 뭐 열 몇 번을 했다. <laughs> 그런 분도 계시는데, 굿은 뭐 영어로도 굿이죠.
음.
네, 좋은 거예요. 근데 모든 게 도를 지나치면 그게 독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 빙의의 이제 마지막은 사실은 자살이거든요. 선생님들이 그 제자로 들어간다고 하고 선생님들한테 가면 어떤 걸 시키든가요, 주로?
그냥 솔직히 파출부 비슷하게 법당 청소라든지 본인이 살고 있는 집 청소.
야, 너 남편 구태해야 된다. 너 아들 구태해야 된다. 니네 엄마 구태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갖고 돈이나 갈취해야 되고. 그런 사람 많아요.